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필드에서 내는 스코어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게 바로 이 퍼팅입니다. 내가 만약에 구십 개 정도의 타수를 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구십 개 중에서 삼십오 개나 한 사십 개 정도, 많게는 사십 개 정도까지는 이 퍼팅이 차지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는 퍼팅 연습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 계시죠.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스코어를 조금 더 낮추기 위해서는 두 가지 선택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바로 퍼팅 연습 시간을 늘려주는 것. 그리고 두 번째는 장비의 힘을 좀 더 빌려보는 것. 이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. 자, 첫 번째 방법인 연습 시간을 늘려주는 것, 말 그대로 퍼팅 연습 시간을 좀 늘려줘서 퍼팅 스트로크를 좀 더 안정적으로 만들어준다 라는 방법이 될 수가 있고, 두 번째로는 장비의 힘을 좀 더 빌려서 내가 연습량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 장비가 퍼팅 스트로크를 안정적으로 잡아줌으로써 내가 좀 더 숏퍼팅이나 롱퍼팅의 거리감들을 좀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. 그래서 오늘 제가 제시해드릴 방법은 두 번째 방법, 장비의 힘을 빌려보는 건데요. 오늘 제가 리뷰할 이 퍼터가 우리가 퍼팅 스트로크에 있어가지고 안정성을 극대화시켜준 관용성과 그리고 직진성, 이 두 가지를 굉장히 극대화시킨 퍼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씨모어 브랜드의 미니 자이언트 퍼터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. 이 씨모어라는 브랜드가 신생 브랜드가 아닙니다. 역사가 굉장히 깊고요. 미국 피지에이 선수 중에 유명한 선수인 잭 존슨 선수가 이 퍼터를 오랫동안 사용하기로 굉장히 유명하죠. 이천십오 년에 그 선수가 이제 메이저 대회인 디오픈에서 우승을 했었는데 그 우승할 때도 이 퍼터와 함께 우승을 달성했을 만큼 이 씨모어 하면은 잭 존슨이 생각이 날 만큼 되게 두 선수가 굉장히 유명한 선수인데, 저도 이, 이 퍼터 브랜드를 그 잭 존슨 선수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. 그만큼 역사도 굉장히 오래됐고 선수들도 많이 사용하는 걸로 유명하죠. 작년에 제가 이 퍼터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요청을 드렸었는데 작년에 이미 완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초에 다시 한번 새롭게 입고가 돼서 지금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저도 이 퍼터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알고 있었고 한번 써보기 있고, 써보고 싶기도 해서 한번 요청을 드렸었는데 이제서야 또 촬영을 하게 됐네요. 그래서 오늘 이 씨모어 미니 자이언트 퍼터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뷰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늘 또한 이 에이치에이 골프 스튜디오에서 또 장소 협찬을 감사하게 또 해주셨습니다. 레슨을 좀 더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 스튜디오 방문하셔가지고 레슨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전반적인 퍼팅의 디자인의 모양입니다. 클럽 페이스 면이고요. 그리고 바닥 쪽. 요, 이 무게추들이 양쪽 사이드 쪽으로 달려 있어서 클럽이 흔들리는 거를 최대한 많이 잡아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에요.
센터 퍼터입니다. 이 씨모어 퍼터의 대표적인 장점이라고 하면 내 셋업을 내가 일관성 있게 만들 수 있다 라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가 있는데요. 이 퍼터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 점이 보이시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 헤드면이 내가 스퀘어가 되지 않으면 내 시야에서 이 빨간색 점이 보이게 됩니다. 자, 지금 카메라 각도가 조금 안 맞아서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렇게 스퀘어로 놓게 되면은 이렇게 빨간 점이 보이진 않지만 헤드가 열리거나, 이렇게 열리면 헤드가 보이죠. 그리고 헤드가 좀 닫히거나 하면은 요 뒤에 있는 빨간 점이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내 스스로가 어드레스 정렬을 잡을 때 어떤 게 스퀘어가 되는지, 어떤 포지션을 잡아야지 이 빨간색 점이 보이지 않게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되면서 내가 좀 더 일관성 있는 퍼팅을 하는데 도움을 크게 주는 퍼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내 헤드 페이스면이 스퀘어가 되는지 사실 내 스스로가 판단하기 좀 어렵잖아요. 그런 면에서 이 씨모어 미니 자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내 스스로가 일관성 있는 어드레스 그리고 헤드, 헤드 페이스면을 맞춰주는데 큰 도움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보시면 헤드가 열리게 되면 밑에 빨간 점 보이죠? 그리고 반대로 헤드가 닫히게 되면은 또 밑에 빨간 점이 보이게 됩니다. 근데 스퀘어로 클럽 헤드를 놓게 되면 빨간색 점이 보이지 않게 돼요. 그래서 늘 퍼팅을 할 때 이 빨간 점이 보이지 않게 퍼팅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
이 센터 퍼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센터 퍼터는 좀 어렵다, 치기가 좀 어렵다, 예민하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미니 자이언트는 그 센터 퍼터의 선입견을 완전히 깨버린 퍼터입니다. 자, 페이스 밸런스라 그래가지고 이 스트로크를 할 때, 우리가 퍼팅의 스트로크를 할 때 클럽 헤드가 열리고 닫히고 하는 이 모션들에 대해서 움직임을 최대한 최소화시켜서 퍼터의 흔들림을 완벽히 잡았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. 이거를 이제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를 또 제가 여러분들께 가지고 왔습니다. 저도 이거 처음에 해봤을 때 굉장히 신기했는데요. 자, 먼저 제가 지금 들고 있으니까 이 퍼터를 예를 들어서 이 페이스 밸런스가 어떻게 다른 퍼터들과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 퍼터 끄트머리에다가 티를 하나 이렇게 꽂아 놓고요. 이렇게 꽂아 놓고 이 퍼터 티를 하나 더 준비해서 이 샤프트 중간보다 살짝 위쪽 부분에 이 티를 대고 그대로 클럽을 위로 올려봅니다. 자, 칠십 도 정도로. 이 칠십 도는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샤프트가 세워지는 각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제가 지금은 아무것도 조작 안 했어요. 그냥 잡기만 합니다. 잡기만 하고 그대로 티로 클럽을 이렇게 올렸을 때 이 헤드의 면이 열리지 않죠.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. 자, 그, 그 상태에서 좌우측으로 흔들려도, 좌우측으로 이렇게 퍼터를 흔들어도 헤드가 열리고 닫히고 하는 모션들의 최소화를 시켜주는 그런 퍼터를, 퍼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흔들어도 헤드 페이스가 크게 움직이질 않아요. 자, 반대도 한번 보시면 이 상태에서 클럽을 쭉 밀었을 때 이 클럽의 헤드 페이스면이 돌아가질 않습니다. 무게 배분이 정확하게 양쪽 오 대 오로 잘 되어 있고 중심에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근데 다른 퍼터들을 비교를 해봤을 때, 자, 제가 또 몇 가지 퍼터를 준비해왔거든요. mallet형 퍼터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블레이드형, 다른 브랜드의 블레이드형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똑같이 뒤에다 꽂고, 자, 조작 아니고요. 진짜로 잡고만 있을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아까 씨모어 퍼터 했던 것처럼 그대로 칠십 도 정도를 쭉 밀어주게 되면은 이 퍼터는 열리죠. 자, 다시 그대로 쭉 밀었을 때 열립니다. 그러면은 이 퍼터는 힐 쪽에 조금 더 toe 쪽에 무게 배분이 돼 있어 가지고 헤드 페이스맨이 임팩트 조금 더 열리기가 아무래도 좀 더 쉬운 그런 퍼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요거도 이렇게 쭉 밀면은 바로 열려요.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. 그 상태에서 열면은 헤드가 열립니다. 이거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똑같이 스트로크를 했을 때도 아무래도 헤드가 페이스면이 좀 열린 상태로 퍼팅을 하기가 좀 더 쉬워지겠죠. 자, 또 하나 mallet형 퍼터를 또 똑같이 한번 모션을 잡아보면 이 친구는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자, 그냥 잡고만 있을게요. 이것도 칠십 도 정도로 딱 들었을 때 이 친구도 좀 열리는 편이네요. 근데 아까 이 블레이드 퍼터보다는 조금 덜 열리긴 합니다. 그래서 쭉 밀었을 때 약간 사십오 도 정도, 한 육십 도 정도 열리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이것도 밀게 되면 그렇죠, 조금 열리는 걸 볼 수가 있죠. 근데 우리의 이 헤드 face, face balance가 좋다라고 주장하는 이 씨모어 퍼터 같은 경우에는 아까와 똑같은 상황에서 밀었을 때 헤드가 열리지 않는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가지고 계신 퍼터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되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밀어도 열리질 않죠.
이 페이스 밸런스라고 불리우는 이 클럽 헤드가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 정도가 굉장히 적다. 그러면서 우리의 퍼팅 스트로크를 진행을 할 때 이 헤드가 흔들림이 많이 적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렇다는 얘기는 숏 퍼팅의 성공 확률이 높다, 높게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무래도 클럽 헤드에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 정도가 굉장히 작아지기 때문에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연습을 오랫동안 그리고 많이 좀 퍼팅 연습을 하시기 좀 어려우시다면 이런 흔들림을 잡아주는 퍼터가 큰 도움이 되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퍼터를 몇 번 좀 해보면서 이 퍼터의 타구감이나 느낌이 어떤지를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일단은 최대한 이 빨간색 점이 안 보이게 어드레스를 만들어 줍니다. 확실히 이 빨간색 점이 있으면은 내가 어드레스 때, 어드레스를 쓸 때 내 헤드 페이스면이 어떻게 놔야지 스퀘어가 되는지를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정렬을 해줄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묵직하네요. 터치감이 굉장히 묵직해요. 어... 자, 헤드에 맞았을 때 그 느낌은 부드러운 느낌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있습니다. 좀 딱딱딱딱 튕겨져 나가는 느낌이 있는데 어, 개인적으로 퍼터의 흔들림이 많이 없다라는 느낌은 듭니다. 확실히 양쪽 사이드 쪽이 좀 무게가 좀 있는 느낌이 들어요. 이쪽, 이 양쪽 면들이. 그래서 확실히 숏퍼팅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퍼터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 페이스 밸런스, 퍼팅을 우리가 진행을 할 때 이 클럽 헤드가 열고 닫혀지는 그 각도가 굉장히 적다라는 게 이 퍼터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 빨간색 점, 빨간색 점을 통해서 우리가 스퀘어된 헤드를 찾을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큰 장점입니다. 내가 좀 더 일관성 있는 퍼팅을 하기 위해서 클럽 헤드의 페이스면을 좀 더 정렬하기가 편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. 내가 퍼팅 연습이 시간 할애가 좀 많이 하기 어렵다, 그리고 나는 퍼팅 연습에 그렇게 큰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는, 내 퍼팅의 흔들림을 많이 잡아줄 수 있는 이런 퍼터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다른 퍼터들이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내가 좀 더 안정적으로 퍼팅을 하고 싶다면 이런 흔들림을 잡아주는 큰 도움을 주는 이런 씨모어의 미니 자이언트 같은 퍼터도 여러분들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당분간은 이 퍼터를 꾸준히 사용할 예정이고요. 저도 숏퍼팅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퍼팅을 그렇게 잘한다라는 느낌을 받지 못하거든요. 숏퍼팅에 항상 조금 미스가 좀 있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미니 자이언트 퍼터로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. 아마 제 앞으로의 영상들 중에서 만약에 코스 나온 영상이 있으면 아마 이 미니 자이언트와 함께 진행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제가 이 퍼터를 받았다 그래가지고 사용을 하는 건 절대 아니고 제가 사용을 해보고 마음에 드니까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아니면은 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퍼터 사용하죠. 네. 자, 오늘은 씨모어 브랜드에서 나오는 음, 미니 자이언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. 앞서 제가 장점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었죠. 구매를 하시는데 좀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. 근처에 있는 샵에 만약에 이런 씨모어 브랜드에 대한 그 시타를 해볼 수 있는 클럽이 있다면 시타를 해보시는 걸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. 쳐보면 아마 제가 어떤 얘기를 했었는지 바로 알게 되실 거기 때문에 한번 시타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다면 쳐보고 구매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는 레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유용혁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